<laughs> 확실해요?
네.
형님 근데 저한테는 반말하면서 왜?
이 새끼야 조용해.
알겠습니다.
너 보링이 자꾸 괴롭히더라 너.
그니까요. 저 둘이서만 맨날 진짜 셋이서 저 괴롭혀요 맨날.
말씀하세요. 제가 누적해서 알려주시면 제가 누적해서 두 배로 때려드릴게요.
아싸.
보링이 이상형이 핏블리님이네. 이상형 그 자체네. 피부 까맣고 몸 큰.
누가 제일 여기서 이뻐요?
보링님이 엄청 예쁘신 분.
근데 보링이 외적인 이상형일 뿐만 아니라 성격도 내가 보링 이상형이야.
왜요?
이 형 진짜 열심히 해요.
아. 근데 여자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나 매일매일, 그러니까 구독을 해놨는데 매일매일 자꾸 새로운 여자분들 올라오시니까.
형이 근데 살 많이 빠졌다.
다이어트 하고 있어.
원래 약간 토끼였거든.
나 진짜 오늘 찐 리액션 나올 만한 게 전 진짜 맨날 지금 똑같은 거 먹고 있거든요.
보링이도 엊그제 건강검진 해갖고 지금 굶은 상태예요. 배가
맞아요. 어제 계속 샐러드만 먹었어요.
나 지금 운동도 하고 오셨대.
맞아요. PT 받고 왔어요. 저 7월 내내 했어요. 칭찬해주세요.
어.
<laughs> 예!
근데 되게 좋은 냄새 나신다. 회원님 냄새 되게 좋으시더라고.
냄새를 맡아요. 이거는 근데 기동이가 설명해줘야 돼. 왜냐면 기동이가 만든 김치거든.
아.
봤어요?
아니요?
아니 기동이가 지금 담근 게 아니라. 아니 담근 게 아니라.
방금 너무 표정 썩었지 미안해.
프로듀싱.
그다음에 매운 거. 되게 맵다고 하던데.
맞아요. 워크숍 때 드셨어요?
아니요, 전 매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헉, 진짜요?
한번 먹어보세요 일단.
맛있겠다.
씹고 있나?
이렇게 맛있어졌어요? 개맛있는데요?
아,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
너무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핏블리 먹방.
<laughs> 어? 도망치실 것 같은데요?
와. 와.
근데 별로 덜 매워졌는데 저는?
진짜 않은데? 형님 아예 맵지는
평소에 간이 안 돼 있는 거
그냥 집어 드세요.
아, 내가 매운 거 못 먹는다 했잖아. 와.
내가 너무 먹지.
아, 이게 단독으로 먹는 건 좀 빡센 것 같고 계란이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못 달라요. 원래 뭐가 더 달라요?
물이랑 먹어도 괜찮죠 형님?
같이 먹으니까 괜찮다.
물이랑.
잘라드릴게요.
오.
우와.
이게
우와, 아빠 같아요.
<laughs> 두 개 얹어서.
와.
와, 네, 맛있겠다. 음. 음.
맛있죠?
음. 이게 금방 맛이 익숙해지네.
막 엄청 무식하게 맵지 않아요?
음. 음.
그 서로 이상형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일단 보링이 이상형은 너무 많이 물어봐가지고 이상형이 뭐였지?
1차 외적인 거. 까맣고 몸 좋은 인간. 그걸 보고요. 그리고 그 1인분은 하는지 사회에서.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그걸 봐요. 그리고 여자 하나도 없고 청정구역인 사람을 좋아해요.
생각보다
여자하고는 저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
형님은 이상형이 뭐예요?
전 귀여운 사람 좋아합니다.
응? 응.
귀여운 여자.
귀엽고 같이 있으면 좀 밝은 분. 제가 막 이렇게 밝은 스타일이 아니라.
예! <laughs>
둘이 생각했을 때 사랑의 나이 차이가 중요한가요?
저는 좀 중요한 것 같은데 그 이유가 같이 오래 살고 싶어요.
<laughs> 아, 건강하게.
네, 네, 저 진짜 진지하게.
죽을까봐?
왜냐면 지금이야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게 60, 뭐 80 이렇게 돼버리면 헉! 저 진짜 같이 오래 살고 싶은데.
그 핏블리님은 어떠세요? 나이 차이.
저는 나이는 전혀 중요한 것 같진 않고 대화가 잘 되는 사람.
그럼 20살도 괜찮으세요?
네.
<laughs> 20살 의견은요?
괜찮다던데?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크리에이터들이 있잖아요, 5명.
네.
그 외모 순위를 매기잖아요.
아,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꼴등부터.
꼴등부터 현서. 첫인상이 너무 쌩얼이었어. 그리고 약간 술 취한 얼굴이었어. 나 기억이 나. 그래서 되게 빨리 친해졌거든. <clears throat> 다음부터는 여자친구분.
희야.
희연님이랑 대화를 많이 못 해봐가지고.
대화를 많이 못했어.
대화를 못한다니. 오케이, 그다음.
잠깐만, 지금 본인이 기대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 3등 안에 들어왔다는 건?
세 번째는 예, 제이님.
제희.
왜요?
아니다.
보링님하고 지수님
아, 또!
1등을 뽑는 걸로 하죠.
아, 1등, 1등.
1등.
둘 중에 1등. 아, 진짜로 방송각이라 생각하지 말고 진심으로.
진짜로 진짜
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지수님?
잘 먹었습니다.
진짜요?
아니야, 진짜로.
아, 진짜. 진짜 리얼로 하면 보링님이 제일 예쁘지. 나 이렇게 약간 이목구비 뚜렷하신 분이 좋아.
맛있는데요?
아, 처음에 봤는데 되게 이목구비도 되게 뚜렷하시고 눈이 제일 예쁘신 것 같아 나는. 근데 이거 김치 좀 중독성 있다. 매운데 계속 먹게 되네.
그쵸?
막 매운맛은 아니라 뭔가 감칠맛 나게 매운맛.
어, 맞아, 맞아.
계속 땡기는 중독성 있는 맛. 감칠맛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저 원래 이렇게 김치 많이 안 먹거든요. 맛있네요 이거.
이게 그냥 매운맛은 그렇게 맵지가 않아. 저 형도 맵찔인데 그것도 매운 거긴 해요.
이것도 매운 거예요?
그건 이제 이따가 짜파게티랑 끓여드릴게요. 라면이랑. 그러면은 그 보링이가 이렇게 귀엽고 매력이 있는데 연애를 못한 이유가 뭔 것 같아? 보링이가 좀 얘기 좀 해봐.
뭘요?
주변에 남자가 많아?
아니, 지금까지 잘생긴 오빠들이랑만 소개팅을 했었어요. 근데 제 이상형은 몸이 이만한 사람인데 자꾸 이렇게 하얗고 잘생긴 아이돌 같이 생긴 오빠들이랑만 소개팅을 붙여놓으니까
네. 네. 네.
씨발 존나 좋아해. 제일 좋아해놓고 무슨 뭐.
그러니까 잘 안 됐단 말이에요.
네.
근데 최근에 그리고 제 이상형도 아니고 잘생기지도 않은 맨날 길 귀찮게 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유밀님이라고 혹시 아세요?
이름이 유밀이에요?
네.
이름부터 마음에 안 드네.
알잖아요.
형 같이 펜션 갔잖아요.
봤잖아요.
아, 그 술 먹고 실수하네. 죄송하다고 나한테 장문의 카톡 오네. 아.
걔가 그 자꾸 보링이한테 돈이 없어요, 이 친구가.
네. 네.
보링이가 사실 좀 모아둔 돈이 좀 많거든요, 형님이.
왜?
야, 다른 거지가 붙었다.
아, 처리해달라 했는데 똑같은 사람이 오는
아.
현금이 8억 있대요.
이거 하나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일하면서 연애 해본 적 없으세요?
많이 했어요.
응? 그럼 다 이해를 해줬어요.
못해서 헤어졌어요.
저도인데. <laughs> 아니, 저도 같은 비슷한 상황이라고 여기 활동하니까.
연애하면 혹시 통장 같이 써요?
아니요? 아, 갑자기 애정이 막 식기 시작했어. 어떡해요? 아, 데이트 비용 보통 몇 대 몇으로 내세요?
야, 데이트 비용.
핏블리님이 몇?
저가 4?
어?
3이나 4?
어, 진짜요?
네.
왜요?
여자친구네 집 놀러 가서 밥 얻어먹고 오니까. 너무 이미지가 이상하게 되는데 장난이에요. 네. 데이트 비용 어떻게 내세요?
저는 6, 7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누가 6이에요?
저요.
어, 그래요?
딱 맞네. 딱 맞네. 3, 4랑 6, 7이랑 딱 맞네.
여기 김치 좀 얹어가지고 이렇게. 아, 너무 아니 이거 기준아 너가 만든 거야? 이거 김치를?
네, 저희 네, 엄청 맛있어요.
맛있다 이거.
엄청 잘 팔려요.
리얼 맛있는데 이거? 거기 쿠팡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다. 나 쿠팡에서 시켜 먹는데 이게 훨씬 맛있는데?
쿠팡에서 어디 거 시켜 먹으세요?
나는 랭킹에 든 거. 나는 근데 닭가슴살 먹을 때 김치 같이 먹거든, 염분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마켓컬리에서 그것도 시키는데 이게 맛있네요.
아, 맞아. 그래요? 근데 저도 평소에 관리하는 식단 먹어요. 포케나 뭐 이런 거.
연애 몇 번 해보셨어요?
저도 1년에 한 3명 정도 만난 것 같아요.
자주 만나시네요?
근데 우리가 방송을 하니까 길게 못 만나요, 저도.
네. 왜요?
방송적인 부분에서 걸려가지고 이해를 해야 될.
아, 상대방이 이해를 못하니까. 네, 이해해주는 사람 있지 않을까요?
어디 있어요? <laughs> 어딨지?
현금으로 들고 계세요?
<laughs> 이거 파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짜파게티랑 파김치랑 먹었어요.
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와.
존나 맛있겠다.
아, 나 지금 이거 먹어도 되냐, 이거. 와.
와, 치즈볼 먹을 때 그때 <laughs> 드신 것 같은데? 아, 너무 맛있다.
우와. 아니, 파가 왜 이렇게 길어?
와, 근데 저 진짜 죽음인데 파김치 맛있다.
어우야.
맛있죠?
와.
진짜 맛있죠?
이거 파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응, 맞아요.
우와. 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엄청 맛있게 드신다.
너무 맛있어.
<laughs> 왜 자꾸 웃어?
아, 나 이렇게 탄수화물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슬프다. 이렇게 맛있는 거 너네끼리 먹고 다니는 거야? 와, 김치랑 먹으니까 느끼함이 싹 사라지네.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직원들이 먹어보고.
이거 우리가 진짜 우리만 파는 거야. 아, 형님 근데 실제로 돈이 없어요?
근데 전 돈이 없진 않아요. 있는데 빚이 너무 많아. 돈 없는 남자 어때요?
싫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보니까 맨날 저녁 차려져 있고 집안일 다 돼 있다? 그럼 괜찮아요.
그런 것도 안 해요, 막.
안 하면 절대 안 되죠.
힘이 되게 세.
힘세면 뭐예요?
<laughs>
힘세면 뭐예요?
아, 나 여기 뭐 스타일을 못 잡겠어.
<laughs> 에?
꼬리까지.
와, 졸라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다. 근데 좆됐다.
뭐야 이 동네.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시원하게 먹어도 돼?
시원하게 먹어보자. 가격이.
일단 이 양반들이 보니까 먹을 줄 몰라요.
먹을 줄 몰라. 아, 답답해 죽어.
일단 음식 딱 해요.
얼마나 잘 먹는지 보자.
와, 졸라 맛있겠다. 근데 이거 알아? 통스팸이 진짜 맛있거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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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머머. 어머머. 동종 먹방. <laughs>
<laughs> 야! 와, 잘 먹는다.
와, 진짜 개맛있다.
우와, 우와.
와.
지방을 안 떼고 먹는다고? 범죄다, 야, 범죄.
와, 폭력적이야. 양념 보소.
우와.
너무 폭력적인데?
와.
어이씨.
왜 이렇게 무아지경이야 이 인간들이.
야.
진짜 우리가 완전 잘 만들었다.
그냥 안 매워요 생각보다?
저는 맵찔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근데 진짜 매운맛은 딱 기분 좋게 매워요. 나는 매운 거 꽤 친다 그러면은 짬면만 먹으면 돼.
전 짱매운맛 개인적으로 추천. 불닭발 좀 매워.
그리고 틈새라면보단 조금 덜 매운 느낌?
맛있는 거 없더라.
아니, 난 아까 짜파게티에 파김치가 왜 이렇게 조합이 나왔는지 알겠더라, 먹어보니까.
이렇게 처음 먹어봐요?
난 파김치를 사서 먹어본 적이 없어.
오.
보통 김치 정도는 사 먹는데 파김치를 사 먹진 않지.
근데 또 이게 익으면 익을수록 더 맛있어져요.
어.
익을수록 매운맛이 조금 줄어들거든요? 맞지, 주는 거.
맞아.
근데 난 익은 게 더 맛있긴 해.
그래서 저희가 얼마까지 익혀봤지? 3주?
2, 3주?
하여튼 되게 했는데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일단 김치 뭐랑 먹어도 맛있어.
그냥 라면에 먹어도 진짜 맛있다.
맞아.
근데 보링님 조명 받으니까 엄청 예쁘시다.
<laughs> 여기 옆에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옆에서 얼굴 못 봤어가지고.
존나게 맛있네.
석기야 치워라.
우리 오늘 어땠어?
행복했어요. 맨날 이런 사람들 먹방하다가 드디어 제 이상형을 좀 데려오니까.
유일이면 어떻게 되려나?
그러니까 그게 참 궁금하네. 아우, 안 되죠.
유미리 앞으로 부르지 마.
또 불러야지 또. 나 맨날 존자감다 차이기만 했는데 나 좀 뒤기자. <laughs>
그러면 우리 아까 그분도 불러줄 수 있어요?
누구야?
지수 뽀링 핏블리 유밀 넷이서 더블 데이트 한번 하자.
지금 당장 뽀링이 붙어서 좀 빨다가
아니, 그걸 왜 내가
지수가 자원이 쌓이면 지수한테 이제 공격하시면
좋은 고맙다.
괜찮지?
와. 맵질이다. 근데 매운 거를 먹고 싶어 한다 라고 하면 매운맛을 사시면 되고요. 난 매운 걸 좋아해, 즐겨 먹어, 좀 자극적인 게 좋아, 짱 매운맛을 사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배추김치보다 파김치를 좀 더 추천합니다. 근데 배추김치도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우리 직원들 다 산대. 강추.
들어가야 돼. 완전 느낌 다르. 이 방법 알려줄게.
나도 궁금한데.
가서 만들어.
방법 알고 싶어.
가서 물어봐 빨리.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렇지.
완전 다르네.
그 느낌으로.
같이 하려고 해. 핏블림 그 보링님도 궁금하다 해서 그 느낌이.
<laughs>
느낌이 또
밀 때.
나 팔로만 한 거네.
너 팔로만 하는 거야. 팔로만 하는 거야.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와. 어떻게 뭐가 다른데?
이렇게 어깨를 눌러서.
유밀님.
공주.
<laughs> 저 썸남 생겼어요.
어?
저 썸남 생겼어요.
우리 지금 같이 밥 먹고 있거든?
저녁은 바로 먹을 거라.
나랑 지금 같이 운동할 건데.
아, 형님이라니까 질투가 많이 안 나네.
앞으로 질투나게 해줄게. <laughs> 너가 지금 방금 스위치를 눌렀어.